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다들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동안 못 봤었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한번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시티로 한번 가볼게요. 와, 오늘 덥지도 않고 너무 시원한데? 짠! 도착을 했어요. 저는 지금 저녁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요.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가서 빨리 뭐라도 먹어볼게요. 여기고요. 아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오고 있네요.
드디어 만났네요. 짜글이 아니면 시험 먹어볼까? 시전이 좀 땡기긴 해. 짜? 난 짜글이 더 맛있겠어.
온다, 온다. 드디어 오고 있어요. 어, 아니야?
나도 가격인 줄 알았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큰일 날 뻔. 아니, 뭐냐, 모자랑 안경 쓰고 온다 했는데 멀끔하게 왔길래.
지각생. 빨리 오세요. 귀엽지, 카메라.
카메라야?
응.
아니, 가짜 세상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이야.
만. 유튜브 그 채널 이름 정해야 되는데 모르겠어.
뭐야?
생각한 게 있거든? 내가 이름이 소영이니까 한하루. 아, 괜찮지 않아? 아니, 아니, 그, 어, 내가 물어봤거든.
챗지피티가?
소영으로 유튜브 채널 좀 추천 좀 해달라고.
야, 소야 해, 소야.
때문에 안 되나?
소야? <laughs> 소세지 야채.
소세지 야채.
어, 근데 괜찮은데? 소야.
장한?
맛있겠다.
장한?
<laughs> 아, 우리 한번, 어, 술이 귀엽네? <laughs>
소리 너한테 있었네.
짠! 짠! 짠!
안주 하나 더 시킬까?
차가워.
이거 먹고 이사 갈 거야.
맞아.
성원이라고 아니?
이름, 이름이 아직 없어서. 안 나와. 오, 나온다. 에스와이 시드니 하니까 나와.
오호. 아,
알림 설정까지. 알림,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저대꾸알.
아, 잠깐만. 알림, 알림 설정 어떻게 해? 설정을 어떻게 할까? 잠시만요. 아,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파트 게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언니가, 언니가 대표로 해줘.
아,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십칠.
어.
십육.
아, 씨. <laughs> 잠깐만, 뭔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내가 걸리냐? <laughs> 어떻게 내가 걸리냐?
딱 좋지. 야, 네가 해봐.
나 게임 진짜 못해.
야, 얘 헬스하잖아.
헬스 안 해. 그런 거 여기 얘기하지 마. <laughs> 헬스 한 번 가는 거야.
야, 니 헬스 운동하잖아.
아, 그거 한 두 달에 한 번 가는 거야.
맞아.
<laughs> 뭐 하는 거야? 허허. 우와. 우와. 옷 벗어. 좋아, 좋아. 아, 졌어요.
제가 옛날부터 발로 하는 스포츠를 잘하지.
어떤 거? 팥빙수 좋아. 팥빙수가 왔네요. <laughs> 자, 먹어봐. 왜, 먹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먼저 먹어.
얘 거의 피디야 지금. 예능국 피디야.
오, 씨.
술을 너무 잘 마셔가지고.
안 올라 이거.
살짝 막 옛날 빙수 맛이야.
응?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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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를 왔는데 누가 묵사발을 시켰죠? 그래서 내 유튜브가 재미없다고?
아니, 난 재밌게 봤어요. 일 분 동안. 일 분 동안 봤다고.
개소리야, 존나 재미없었는데.
일 분 동안 봤어요. 일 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진짜 실망이다. 내 친구들 한 명도 안 봤어. 다 재미없대.
그래, 존나 개도 노잼이라니까?
언니가. <laughs>
아니 근데 아예 나 안 봤지만 분명히 재밌었을 거야.
어, 오케이. 인정, 인정할게. 네, 인정, 인정할게요. 진짜 존나 재미없어요. 아이, 장난이에요.
그러면은 뭐를 넣어야 될까? 아니, 진심이야.
장난이에요.
아, 내가 봐도 재미없어.
재미.
아니 장난이 아니고 진짜라니까? 진짜 존나 재미없다니까?
왜 그러는데?
재미없다니까 얘들아.
아, 왜 그러는데?
아니 니 봤어 안 봤어?
아, 안 봤는데.
넌 보고 말해 좀.
아니, 안 봤는데.
아니 봤어 안 봤어?
안 봤는데.
아니 재미없으면 재미없으면 얘기를 해야지. 그래 안 그래?
아니, 아무리.
뭐 재밌다고 어떻게.
Digital love is all, just once I know. Living over, taking over. Digital love, I'm trying to take control.